대단히 이제 사심 어린 질문입니다만은 뭐 이십오 년에 좀 주목하는 youth culture 이런 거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 감히 트렌드 코리아 팀에 제가 그런 거를.
아, <laughs> 감히나. 아, 그건 아니고.
저는 요즘에 야, 영업 기밀 너무 말하는 거 아니냐.
예, 예, 예.
근데 자신 있는 게 이거 말한다고 따라할 수 있는 회사 없어요. 좋은 이야기는 나눌수록 좋다. 이 세상 모든 월급쟁이들이 궁금해하는 소식으로 매주 찾아오고 있는 월급쟁이 부사장 김성수입니다. 대한민국의 소비혁명을 이끄는 트렌드의 선구자 김난도 교수님 모시고 오늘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김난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월급쟁이고요. 부캐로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을 썼는데 그게 벌써 십육 년이 됐네요.
제가 트렌드 코리아는 진짜로 제가 예전에 서점에서 꼭 사갔던 목록 중에 하나고, 그래서 그 책을 보고 자랐고 그 책을 보고 일을 했고, 그래서 저는 교수님이 더 크게 느껴지거든요.
네. 아, 아닙니다.
예.
<laughs>
근데 또 그런 교수님께서 제 책에 저 추천사를 또 써주셨어요.
아, 예, 예. 아, 이 책 읽어봤는데 너무너무 훌륭한 책이고 새로운 마케팅의 어떤 패러다임을 제시한달까?
예.
네.
제가 정말 제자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진짜 교수님께 칭찬받는 제자의 느낌이에요.
<laughs>
저는.
제가 이번에 소셜 비헤이비어 추천사 쓰면서 열심히 읽었는데 읽으면서 뭔가 궁금하기도 하고 조금 들어보고 싶고 공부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좀 몇 가지 여쭤보면 저한테 많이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좋은데 교수님께 질문을 받는 게 부담스럽습니다.
어, 아닙니다.
<laughs> 제가 잘 못할까 봐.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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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동안 시몬스가 아주 성공적으로 펼쳤던 마케팅 이런 것들을 보면 뭐 M이나 X는 물론이고 Gen Z들도 굉장히 호감을 끌어 일으킬 수 있을 만한 마케팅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면 침대를 직접 구입하는 세대는 아니란 말이죠.
네.
근데 이렇게 마케팅 타겟이랄까? 굉장히 젊게 가져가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있으실까요?
음, 엠지 중에 M이 마흔이 넘어가셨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이제 연령대가 좀 생겼죠.
네.
네.
저희 이제 잘파 세대를 음. 보는 거고, 초등학생, 중학생 이런 데서 또 팬덤을 만들 수 있다면 접점이 일찍 발생하는 거니까 engage가 강하게 이제 음. 걸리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가 젊은 나이일 때 접점을 먼저 만들어서 첫 소비를 음. 일으키는 거죠. 저 요즘에 어디 강의 가면은 여기 이십 대 계세요? 이십 대. 여기 아무도 없어요? <laughs> Oh my God. 이십 대 계세요? 앞으로 백 년 더 사실 거래요. 이게 기대 수명이 또 길어진다 보니까 되도록 일찍 접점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이제 굉장히 선진국 반열에 올라가 있고, 양극화됐다는 게 나쁜 의미에서만 볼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에르메스 벌킨 드시는 분도 유니클로 히트텍을 입는 거죠. 어떤 거는 내가 비싼 소비를 하겠지만 어떤 거는 나 절대 안 해 라는 게 명확한 소비 취향이 생겼기 때문에 더욱이 교체 주기가 긴 고관여 제품에서는 일찍 접점을 만들수록 기회가 더 긴 시간이 있다.
제가 일본 도쿄의 긴자 거리를 갔더니 레이 카와쿠보라는 디자이너가 한 도버 스트리트라는 편집샵이 있는데요.
네.
거기 막 루이비통 셔츠가 뭐 몇백만 원짜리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걸려있고 그런 고급 샵인데 그 바로 앞 건물이 유니클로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칠 층인가 십일 층에 이렇게 구름다리가 있어요.
<laughs> 맞아요.
내가 그래서 처음에 거기 갔을 때 이 사람들은 개념이 있어 없어? 정말 구름다리 누가 예? 편집샵을 이용하는 사람이 웬 유니클로를 입겠어? 근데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안에 베이직은 유니클로를 입고 겉에 셔츠는 명품으로 힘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 소비자들을 그렇게 어떤 단일한 소비 기준을 갖는다기보다는 지금 말씀 주신 대로 내가 얼마든지 그 안에서 편집할 수 있는 그런 시대고 그 위치에 침대가 아주 나이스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는 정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요. youth culture 지금 말씀 나누고 있는데 젊은 마케팅 생각할 때 요새 곱하기 없는 마케팅을 <laughs> 생각하기 어려운 시대인데 그 시몬스도 새로운 시도를 많이 보여주셨고요. 소위 같이 협업할 브랜드에 대한 뭐 선정의 기준 이런 게 있나요?
콜라보레이션이라고 너무 serious하게 생각해서 뭔가 메시지를 전달한다든가 대단한 브랜드가 꼭 돼야 된다든가 그런 거 말고 그냥 쉽게 쉽게 놀듯이 힘 빼고 가야 세련돼 보인다가 이제 저희 콜라보의 기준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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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를 좀 들어주세요. 그동안 힘 빼서 성공했던.
예를 들면은 저희 하드웨어 스토어 할 때 제가 여름에 부산에 갔다 왔는데 아, 해리단길 좋더라.
아, 예, 예, 예.
그때 저희 팀원이 무슨 해리단길이냐고, 이미 옛날에 거긴 끝났고 저기 전포동을 가야 된다고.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영업부랑 부산 출장을 갔다가 시간을 내서 전포동이라는 데를 들어갔어요.
음, 전포동, 네.
네. 전포동이 약간 성수 플러스 을지로 같은 느낌인데 괜찮은 매장이 있어 들어가 보니까 발란스한 거예요.
음, 음, 음,
아주 사실 시몬스인데 발란스 너무 재밌다. 우리 서울에 하드웨어 스토어 하는데 콜라보레이션 하면 어떠냐.
음, 음,
이미 했다는 거예요. 물총을 발주해 갔대요. 그러니까 이미 제가 몰랐던 그 상황 속에서 제 다음 세대 디자이너들끼리 이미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쉽게 쉽게 마음대로 하고 진짜 마음대로 하고 있었던 거죠. 저는 관여 안 한다고 했는데 진짜 관여 안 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잘 됐네.
그러니까 잘 된 거죠. <laughs> 그렇게 해서 하드웨어 스토어 부산이 탄생하게 됐고, 전포동 다음 블락에 정말 맛있는 햄버거집이 또 버거샵이 있어갖고 또 버거샵 사장님이 grocery store 물건도 소개시켜 주시고 그렇게 놀다가 또 청담도 같이 오게 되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콜라보레이션인 게 정말 뭐 큰 뜻을 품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재밌게 놀자라는 개념에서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달라 보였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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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군요.
예.
대단히 이제 사심 어린 질문입니다만은 뭐 이십오 년에 좀 주목하는 youth culture 이런 거 있을까요?
아, 저희 진짜 제가 어떻게 감히 <laughs> 트렌드 코리아 팀에 제가 그런 거는, 저는 요즘에 저속노화에 대해서, 예, 이 저속노화가 늙지 않겠다는 거야?
아, <laughs> 감히, 아, 그건 아니고. 아, 저속 노화.
뭐 성형을 얘기하는 거야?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지금의 잘파 세대들은 삶을 대하는 태도로서 건강하게 삶을 살자는 개념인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예를 들면 뭐 일 좀 줄이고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들에 대해서 멀티 페르소나를 갖는다던가 learning culture 같은 것도 serious하게 받아들이는 거죠.
음.
이걸 잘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또 부수적인 뭐 트레이닝도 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완전히 저는 세대가 정말 신인류 같거든요.
아, 이 젊은 세대를 얘기할 때 지금 굉장히 힌트를 얻은 단어는 저속노화.
네.
제가 한 쉰 살 때 회전근개 복원 수술을 받았어요.
음.
그래도 수술 받을 정도는 아니야. 괜찮아. 수술 안 할래. 그랬더니 수술해준 형님이 네가 육십까지 살 거면 수술 안 한다 이거예요. 왜냐면 다 망가질 때 죽으면 되니까.
네.
근데 너는 팔십을 살 건데 육십에 망가지면 이십 년을 어떡할 거냐는 거예요.
음.
왜 지금 수술해 놓는 게 낫다.
음, 음, 음.
그렇게 저를 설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life span이 육십이다라고 생각하는 거하고 팔십이다 생각하는 게 실질적으로 내 삶의 방식을 바꾸는 거죠. 근데 그게 아까 말씀 주셨듯이 이십 대들 백 년 살 거면 이제 단지 건강을 잘 관리해야겠다 뿐만이 아니라 직업관, 결혼관, 연애관, 재테크 모든 것이 근본부터 좀 다를 수 있겠다.
맞습니다. 어, 교수님, 저 휴먼 터치도 제가 주목하는 건데요.
저희 그거 이 년 전인가 한번 썼던.
네.
음, 음.
이게 예를 들면은 점점 더 에이아이 시대에 무인 시대가 오면은 물류 같은 부분, 특히 딜리버리는 에이아이와 무인 그런 식으로 갈 것 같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휴먼 터치를 탑재한 서비스에 더 많은 돈을 지불할 것이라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예를 들면 옵션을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피자를 시키면 로봇이 배달 오는데 거기 휴먼 터치 옵션에서 추가 오천 원 하면은 사람이 오는 거예요.
음.
사람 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laughs> 사람도 고를 수가 있어요.
<laughs>
어떤 사람, 이런 사람, 저런 사람으로. 그래서 휴먼 터치 서비스 같은 게 비즈니스적으로 더 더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듭니다.
네네. 개인적으로 제가 작년 말에 침대를 시몬스로 이제 새로 들여놨던 적이 있는데 <laughs> 근데 그때 제가 되게 놀란 건 침대는 당연히 이제 설치해 주신 기사분들이 오시잖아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유심히 이렇게 모른 척하고 봤는데 고객의 집에 가서 설치하고 그 옛날 침대를 수거해서 나갈 때까지의 매뉴얼이 정말 잘 되어 있다.
네.
제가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이거는 정말 저희가 공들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요.
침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매하실 때 경험만 생각하는데 사실 내 집안에서 받는 서비스가 더 크게 다가오고, 네.
그렇죠. 설치 경험이 훨씬 중요하죠.
제가 이거는 정말 꼭 실명을 언급하고 싶은데 이 매뉴얼을 만드신 이종성 부사장님, 김용식 이사님, 우리 이지연 상무님 지금도 노력하시거든요.
어. 음.
완벽이라는 게 없어서 항상 구십칠 퍼센트를 유지하는 게 골인데 정말 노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저는 뭐 개인적인 감상입니다만은 멍 때리는 광고 있었잖아요.
네.
나도 모르게 이제 차분해지고 편안해지고 휴식이 힐링이 된단 말이죠. 근데 침대가 뭐 하는 데냐면 휴식하고 힐링하는 곳이란 말이죠. 그 의미의 중첩을 이용해서 야, 저렇게 광고들 만들 수도 있구나. 참 무릎을 탁 쳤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매너가 편안함을 만든다. 그 광고는 진짜 어렵더라고요. <laughs> 매너 갑자기 왜 매너지?
저희도 어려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어떤 광고는 정말 폭발적인 호응이 있다가도 어떨 때는 좀 악플도 달리고 그런 우려는 없으세요?
<laughs> 네.
뭐 악플이랄까 좋지 않은 반응이 브랜드에 좀 안 좋은 이, 이미지를 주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
우려가 있죠.
음.
하지만 호불호는 무섭지 않아요. 불호도 언젠가는 호로 바꿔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바꿔볼 수 있는 어떤 포텐셜이 있다는 면에서는 의미가 있는 건데, 매너 광고는 혹평이 있긴 했지만 인식은 확실히 시킬 수 있었다.
음. 음.
어, 쟤네 되게 희한하네.
음.
도대체 무슨 뜻이야? 어? 얘네 팝업 스토어 하네?
음.
아, 올해 희한하게 하기로 했구나. 이 정도까지는 연결될 수 있어서 제일 무서운 거는 무관심.
음.
브랜드로서는 정말 최악이거든요.
음.
그리고 팬덤이라는 거는 열 명이 있으면 열 명을 다 설득한 게 아니고 코어 팬 한두 명을 설득하고 그 한두 명을 쳐다보는 서너 명이 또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모두를 설득하는 게 팬덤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호불호는 오히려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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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좀 배워야겠습니다. 저는 순두부 멘탈이어가지고요. 좋은 댓글이 구십구 개 있다가 맨 마지막에 악플 하나 있으면 그 악플 때문에 잠을 못 자고, 그러느니 나는 내가 이거 안 하고 말아, 뭐 좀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불호마저도 무관심보다 낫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자신감, 그 원천은 어디에서 올까요?
일단 자신감이라기보다는요, 브랜드 운영하시는 분들께서 어, 우리 회사 완벽해야 돼, 이거 자체가 자기 관점의 주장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조금 고장난 거 고치기도 하고 뭐 실수한 거 딛고 일어서기도 하고 하나의 이 스토리를 함께 써간다는 메시지를 드리는 게 훨씬 더 강한 engage로서 브랜딩을 완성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군요. 제가 책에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제 스마트폰은 휴대용 두뇌다. 정보를 두뇌가 아니라 취향에 따라서 에스엔에스나 폰에 이렇게 archiving하는 시대다 말씀인데, 부사장님은 어떤 archiving에 주로 수집하고 계신가요?
어, 음, 레퍼런스, 그러니까는 제가 뭔가 찾아서 수집해서 캡처해서 저장하는 것도 많고 다니면서 찍는 것도 이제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래서 사진이 엄청 많아요.
음.
진짜 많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이거 쌓여 있어서 사진과 전화번호가 엄청 많은 것 같고요.
음.
업무상.
네네네.
이게 사실 죄송하지만 존함을 다 외우기 너무 힘드시지 않으세요?
그렇죠. 어렵죠.
그래서 제가 그 장면을 앞에 하나씩 키워드를 해놔요.
아,
그러니까 어디서 뵌 분도 있겠지만 죄송합니다만 안 받고 싶은 사람도 있잖아요.
네네.
절대 받지 말라고 써. <laughs> 저도 나름 캔슬이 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예.
누가 저 휴대폰 에이에스 센터 가서 이 전화 이상하다고 전화 걸면 받자마자 끊겨요. 그랬더니 인간관계를 되돌아보세요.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다고.
정말 교수님은 질문이 날카로우시잖아요. 제가 답을 허투루 할 수 없어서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걱정들 하시는 게, 야, 영업기밀 너무 말하는 거 아니냐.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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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자신 있는 게 이거 말한다고 따라할 수 있는 회사 없어요. 조직이 다 구분이 되어 있고 이게 사람이 있어서 하는 일이지, 그러면 또 뭐 시몬스 출신 몇 명 이것도 안 되거든요.
예, 예,
사실 수백 명이 우리가 이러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지금 말씀 들으니까 그 영업기밀이 아무리 노출해도 괜찮은 것이 그 개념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예.
이노베이션 스택이라는 개념인데 작은 자잘한 혁신이 쭉 쌓여있다 이런 말입니다. 스타트업들이 이제 미국에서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선보이면 엄청난 자본을 가진 대기업들이 그걸 다 그대로 따라 한단 말이죠. 그러면 다 망해야 되는데 망하지 않고 살아남는 회사들 보면 엄청난 기밀이 있는 게 아니고 정말 콩알 만한 혁신들을 아주 자자리 자자리 쌓아 모아서 어떤 대기업도 따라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이노베이션 스택이 결국은 경쟁력이다. 아마 시몬스도 그런 마케팅에서의 새로운 이노베이션 스택이 잘 쌓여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실례가 아닌 선에서 혹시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살짝 그러면 네.
아, 예, 예, 예. 힌트. 제가 그 영 피프티 트렌드 콘서트 할 때 힘주어서 말씀드렸던 키워드가 perennial이라는 네. 개념입니다. Perennial은 여러 해살이 풀, 그러니까 다년초, 다년생 이런 것들인데요. 그러니까 한 세대가 어떻게 굉장히 균일하고 일관된 특징을 갖고 있을 거라는 생각에서 소비자를 세그먼트를 나누는데 그렇지 않다. 한 세대지만 굉장히 여러 세대의 경험을 공유하고 있고 여러 세대의 특징을 동시에 보여준다. 요새 젊은 세대들이 디저트는 뭐 할매 먹는 흑임자죽 이런 거 먹고 또 탕후루 먹을 때는 탕후루 먹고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젊게 패션을 가져가면서 건강 관련한 건 자기 나이에 맞고 이제는 어떤 세대의 특징보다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개인적 특징들이 굉장히 강해진다.
맞아요. 제품은 다를 수 있는데 브랜드 경험, 경험적인 측면은 저는 세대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떤 분이 그러셨어요. 이제 미래 직장에서 이십 대하고 팔십 대하고 함께 일하게 돼서 그때 느끼는 세대 차이는 대단할 거다. 저는 반대로 온라인에서 만나기 때문에 세대 차이를 못 느낄 거잖아요.
음, 음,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저는 또 굉장히 교수님 말씀에 좀 공감이 갑니다.
음.
질문 또 하나.
네, 네, 네.
<laughs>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신인 작가한테 <laughs> 조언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저는 머릿속에 한 명의 독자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떠올려 놓고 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트렌드 코리아를 쓸 때에도 요새는 뭐 굉장히 다양한 연령층의 다양한 업에서 들으시지만 저는 딱 한 사람의 독자, 그 사람이 만족할 수 있을까? 그 사람을 위해서 책을 쓰는 저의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예, 예.
아, 교수님 오늘 정말 긴 시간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네.
저희 월급쟁이 부사장 채널 출연하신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지금 월급쟁이 부사장 저도 구독하고 있고 재밌게 보고 있는 채널인데 오늘 출연해서 되게 기뻤다는 말씀 드릴 수 있고요. 저도 많이 배우고 갑니다.
다시 한번 교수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그럼 저희는 이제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퇴근하겠습니다.
네, 퇴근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해리단길로 모신 이유는 요즘 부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요즘 부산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노인과 바다라고. 대선 소주 막 박스로 트렁크에 실어서 가기도 해요. 사무실에서 한두 병씩 나눠주고 좋아해. <laughs> 제임스 본드 시절의 마티니가 아니잖아요. 올리브 세 개 넣어달라고 막 그런 거 하고. 네.
저희 올리브 세 개 들어가요.
아, 그래요? <laughs>